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기능장 최평원입니다. 소나타 DN8 디 엣지 25년식 주행 중 가속 시 안 나가는 현상이 있다고 작은 블루핸즈로 갔다가 잘 모르겠으니 큰 데로 가보라고 해서 하이테크 센터 사업소죠. 본사로 입고하려다 예약 안 했다고 털렸네요. 털어서 이쪽으로 역시 예약 없이 오셨는데 몇 군데를 다니다 입고한 터라 신경이 날카로워지셨더라고요. 금요일 오후 업무 마감 20분 전쯤 입고가 되어 품질 문제일 수도 있는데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본다고 했다가 우리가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봐봤어요. 입고 당시에 클러스터에 경고등 점등은 없었고요. 고장 코드를 검색해보니 고장 코드도 없고 악셀링도 잘 되고 이상이가 없네요. 시운전을 해봐야겠어요. 센서 데이터를 봐도 특이사항이 없어요. 에이 고객님 거짓말쟁이 우후훗. 제자리에서 최대 악셀링 이빠이 후까시 무부하 급가속시 이상은 없지만 이상이 있은게 이리저리 댕기다가 오셨겠쭈. 시운전 고고싱. 속도 100에서 덜커덩 한뒤 가속이 더 안되네요. 엔진오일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아까 없었는데 차주분에게 전화로 앙 물어보니 경고등은 들어온 적 없었는데 뭐 만졌냐고 더 세게 저를 물어버리네요. 출력 제한되었고 가속 안되고 소리도 부릉부릉이 아니고 부그릉 부그릉 그릉 그릉 이런 소리가 나니 천천히 들어가야 봐야겠어요. 들어가던 중 경고등은 사라졌으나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그릉그릉 소리가 나요. 가다가 퍼지면 물어내라고 할지 모르니 마음이 급해지네요. 거의 다 왔는데 엔진오일 경고등과 엔진 경고등도 같이 들어왔어요. 이상 없다고 안녕히 가세요 라고 못하겠어요. 들여다 봐봐야겠어요. 엔진 체크등이 들어왔으니 고장 코드를 검색해봐요. 고장 코드가 있어요. 엔진오일 압력 과소와 오일 압력 센서 작동 범위 성능 이상 출력되었네요.
가장 기본적인 엔진 오일부터 점검을 해봐요. 오일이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하나도 두 개도 안 찍히네요. 아, 새 차가 왜 그런다냐. 혼나겠네. 어디 새는 곳이 있는지 차를 들어 올려 봐봐야겠어요. 뭔 쩍구 국물 멀구기가 많네요. 누유가 되었어요. 언더커버를 탈거 후 누유부를 점검을 해봐요. 오일 필터, 오일 배출 홀에서부터 뒤쪽으로 쫙 뿌려졌네요. 엔진 붙여먹을 뻔했어요. 언더커버도 엔진 오일에 젖어버렸네요. 이러니 ECU 컨트롤러죠. 출력을 강제 제한하니 덜크덩 충격은 있었지만 엔진을 보호했네요. 엔진오일 교환 여부를 확인해 봐야겠어요. 엔진오일 교환 시 동시에 교환해주는 에어클리너를 먼저 살펴봐야겠어요. 깨끗하네요. 비순정품이 일단 확인되고요. 이 차의 주행거리 5800km 정도 되었는데 교환했네요. 엔진오일이 얼마나 나오는지 받아봐야겠어요. 1리터도 안 나오네요. 오일 필터 배출 홀에서부터 오일이 묻어 있으니 필터와 각 오링 등을 확인해 봐봐야겠어요. 배출 홀 막에 고무 오링이 씹혀 있네요. 모양이 반듯하진 않아요. 잡았다 요놈. 순정품 필터는 그 부속품도 순정품일 테고, 그렇지 않은 비순정품 필터는 부속품도 비순정일 걸로 보이고요. 육안상 촉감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글씨로 봐서는 순정품이 아닌 것 같지만 아리까리 애매하네요. 이건 순정품 필터이고 품번과 회사 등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내부를 들여다보면 위와 같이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내부에 직선이냐 기둥이냐. 차주분이 처음엔 아무리 오일 갈았다 해도 새 차가 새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저를 세게 앙 물으시길래 이해시키는데 참 힘들었구만요. 순정품으로 엔진을 재교환 후 시운전 시 이상 없으므로 잘 출고하고 가끔씩 전화로 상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이상 없다 하시더라고요. 또 이와 유사한 증상으로 그랜저 GN7, GN7이가 입고가 되었어요. 점검 방법은 좀 전과 동일하게 점검을 해봐요.
오늘은 비예보가 있습니다.
차를 들어 올리면서부터 쩍꾹 멀구기가 보이네요. 엔진오일이 누유되어 뒤로 뿌렸어요. 원인 파악을 해봐야겠어요. 먼저 오일을 드레인 해주고 받아줘요. 오일 필터부터 확인해봐요. 깨끗하네요. 아무 잘못 없어 보이긴 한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링 바깥쪽에 무엇인가 끼어 있어요. 다행히 바깥쪽이라 오일만 샌 것 같아요. 분리 전 쇠로 보여서 자석을 대보니 붙어요. 녹슨 쇠예요. 바깥쪽에 꼈다면 엔진에서 나온 게 아니고 최근 엔진을 교환하면서 오링에 끼어든 걸로 보여요. 오링 안쪽에서 나왔다면 상황이 말이 완전 달라질 수 있었어요. 잘 교환해주고 조립해줘야 돼요. 오링에 그리스 도포 꼭 해주시고요. 청결도 중요합니다. 세척액으로 샅샅이 청소를 해주고 차주님 안심시켜드리고 시운전과 누유 없음 확인 후 출고를 해줘요. 오일 교환 시 오링 and 그리스 복면복장 하시고 가실게요. 네이버에 최평원을 검색하면 제가 저술한 여러 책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2탄 출가됐고요. 이어지는 영상은 다시 보기로 붙여넣기 했으니 참고하세요. 이상 대한민국 기능장 최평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기능장 최평원입니다. 소나타 DN8 디 엣지 25년식 주행 중 가속 시 안 나가는 현상이 있다고 작은 블루핸즈로 갔다가 잘 모르겠으니 큰 데로 가보라고 해서 하이테크 센터 사업소죠. 본사로 입고하려다 예약 안 했다고 털렸네요. 털어서 이쪽으로 역시 예약 없이 오셨는데 몇 군데를 다니다 입고한 터라 신경이 날카로워지셨더라고요. 금요일 오후 업무 마감 20분 전쯤 입고가 되어 품질 문제일 수도 있는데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본다고 했다가 우리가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봐봤어요. 입고 당시에 클러스터에 경고등 점등은 없었고요. 고장 코드를 검색해보니 고장 코드도 없고 악셀링도 잘 되고 이상이가 없네요. 시운전을 해봐야겠어요. 센서 데이터를 봐도 특이사항이 없어요. 에이 고객님 거짓말쟁이 우후훗.
제자리에서 최대 악셀링 이빠이 후까시 무부하 급가속 시 이상은 없지만 이상이 있은게 이리저리 댕기다가 오셨겠쭈. 시운전 고고싱. 속도 100에서 덜크덩 한뒤 가속이 더 안되네요. 엔진오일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아까 없었는데. 차주분에게 전화로 앙 물어보니 경고등은 들어온 적 없었는데 뭐 만졌냐고 더 세게 저를 물어버리네요. 출력 제한되었고 가속 안되고 소리도 부릉부릉이 아니고 부그릉 부그릉 그릉 그릉 이런 소리가 나니 천천히 들어가야 봐야겠어요. 들어가던 중 경고등은 사라졌으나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그릉그릉 소리가 나요. 가다가 퍼지면 물어내라고 할지 모르니 마음이 급해지네요. 거의 다 왔는데 엔진오일 경고등과 엔진 경고등도 같이 들어왔어요. 이상 없다고 안녕히 가세요 라고 못하겠어요. 들여다 봐봐야겠어요. 엔진 체크등이 들어왔으니 고장 코드를 검색해봐요. 고장 코드가 있어요. 엔진오일 압력 과소와 오일 압력 센서 작동 범위 성능 이상 출력되었네요. 가장 기본적인 엔진 오일부터 점검을 해봐요. 오일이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하나도 두 개도 안 찍히네요. 아, 새 차가 왜 그런다냐. 혼나겠네. 어디 새는 곳이 있는지 차를 들어 올려 봐봐야겠어요. 뭔 쩍구 국물 멀구기가 많네요. 누유가 되었어요. 언더커버를 탈거 후 누유부를 점검을 해봐요. 오일 필터, 오일 배출 홀에서부터 뒤쪽으로 쫙 뿌려졌네요. 엔진 붙여먹을 뻔했어요. 언더커버도 엔진 오일에 젖어버렸네요. 이러니 ECU 컨트롤러죠. 출력을 강제 제한하니 덜크덩 충격은 있었지만 엔진을 보호했네요. 엔진오일 교환 여부를 확인해 봐야겠어요. 엔진오일 교환 시 동시에 교환해주는 에어클리너를 먼저 살펴봐야겠어요. 깨끗하네요.
비순정품이 일단 확인되고요. 이 차의 주행거리 5800km 정도 되었는데 교환했네요. 엔진오일이 얼마나 나오는지 받아봐야겠어요. 1리터도 안 나오네요. 오일 필터 배출 홀에서부터 오일이 묻어 있으니 필터와 각 오링 등을 확인해 봐봐야겠어요. 배출 홀 막에 고무 오링이 씹혀 있네요. 모양이 반듯하진 않아요. 잡았다 요놈. 순정품 필터는 그 부속품도 순정품일 테고, 그렇지 않은 비순정품 필터는 부속품도 비순정일 걸로 보이고요. 육안상 촉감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글씨로 봐서는 순정품이 아닌 것 같지만 아리까리 애매하네요. 이건 순정품 필터이고 품번과 회사 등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내부를 들여다보면 위와 같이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내부에 직선이냐 기둥이냐. 차주분이 처음엔 아무리 오일 갈았다 해도 새 차가 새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저를 세게 앙 물으시길래 이해시키는데 참 힘들었구만요. 순정품으로 엔진을 재교환 후 시운전 시 이상 없으므로 잘 출고하고 가끔씩 전화로 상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이상 없다 하시더라고요. 또 이와 유사한 증상으로 그랜저 GN7 GN7이가 입고가 되었어요. 점검 방법은 좀 전과 동일하게 점검을 해봐요.
오늘은 비예보가 있습니다.
차를 들어 올리면서부터 쩍꾹 멀구기가 보이네요. 엔진오일이 누유되어 뒤로 뿌렸어요. 원인 파악을 해봐야겠어요. 먼저 오일을 드레인 해주고 받아줘요. 오일 필터부터 확인해봐요. 깨끗하네요. 아무 잘못 없어 보이긴 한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링 바깥쪽에 무엇인가 끼어 있어요. 다행히 바깥쪽이라 오일만 샌 것 같아요. 분리 전 쇠로 보여서 자석을 대보니 붙어요. 녹슨 쇠예요. 바깥쪽에 꼈다면 엔진에서 나온 게 아니고 최근 엔진을 교환하면서 오링에 끼어든 걸로 보여요. 오링 안쪽에서 나왔다면 상황이 말이 완전 달라질 수 있었어요. 잘 교환해주고 조립해줘야 돼요. 오링에 그리스 도포 꼭 해주시고요. 청결도 중요합니다. 세척액으로 샅샅이 청소를 해주고 차주님 안심시켜드리고 시운전과 누유 없음 확인 후 출고를 해줘요. 오일 교환 시 오링 and 그리스 복면복창 하시고 가실게요.
네이버에 최평원을 검색하면 제가 저술한 여러 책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2탄 출간했고요. 이어지는 영상은 다시 보기로 붙여넣기 했으니 참고하세요. 이상 대한민국 기능장 최평원이었습니다.